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내가 너에게 말한다. 청하여라, 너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너희 가운데 어느 아버지가 아들이 생선을 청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겠느냐? 달걀을 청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해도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야 당신께 청하는 이들에게 성령을 얼마나 더 잘 주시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앉으시어 신부님 강론을 경청하시겠습니다.
네, 성령을 받으십시오. 성령을 받았습니다. 성령이 내 안에 머무르시어 성령의 사람이 됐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뭐하라? 청하여라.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청하라고 그랬으니까 주님 집 한 채 주세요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성령을 두고 하신 말씀이죠. 성령. <clears throat> 성령을 청하여라. 성령을 찾아라. 성령의 문을 두드려라. 누구든지 성령을 청하는 이는 받고, 성령을 찾는 이는 얻고, 성령을 두드리는 이는 성령의 문이 열릴 것이다. 어, <clears throat> 여러분, 이 전기를, 불을, 여기가 우리 <clears throat> 지하에 있는데 환하게 서로 얼굴을 바라보는 거는 누구 덕분이에요? 물론 하느님 덕분이지만 전기를 최초로 만든 사람은 누구예요? 에디슨, 잘 알죠? 에디슨은 초등학교 때 학교에서 퇴학 맞았어요. 퇴학.
선생님이 에디슨 어머니에게 편지를 띄웠어요. 이 아이는 저능아라서 다른 아이에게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 내용으로 편지를 띄웠는데 어머니는 에디슨에게 그대로 읽어줬을까요? 아니면 번역했을까요? 그대로 읽지 않고 번역했어요. 얘야, 내가 같은 반 아이들보다 너무너무 뛰어나서 선생님이 너를 도대체 가르칠 수 없을 만큼 천재라는구나. 천재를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은 어머니밖에 없다고 하니 너는 이제 어머니 품에서 천재 수업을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에디슨은 아, 그래요? 알았어요 하면서 자기는 천재인 줄 알고 살다가 천재는 불도 만들고 전화기도 만들고 여러 가지 많은 걸 만들어서 하느님의 창조 사업의 다음가는 이 빛을, 어둠 속에서도 빛을 비출 수 있는 빛을 만들게 됐죠. 어느 날 세월이 지나서 어머님이 돌아가셨어요. 어머니 유품을 탁 펼쳐보니까 거기에 담임 선생님의 편지가 있었던 거예요. 거기 편지를 보니까 에디슨은 눈물이 앞을 가려 읽을 수가 없었어요. 거기에는 이런 말이 써져 있어요. 이 아이는 저능아라서 다른 아이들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이 아이는 도대체 내가 감당할 수 없으니 내일부터 나와서는 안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런데 어머니는 에디슨에게서 천재 기질을 발견하고 너는 천재야, <clears throat> 너는 천재야 늘 불러주니까 자기 자신도 오, 나는 천재구나, 오, 나는 천재구나, 오, 나는 천재구나 하면서 늘 반복적으로 자기 자신이 누군가를, 정체성을 분명히 했어요.
<clears throat> 에디슨이 전기를 만들 때 몇 번째 만들었다고 하죠? 무려 구백구십 번을 실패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천재가 아니라 둔재였구나 하고 어머니가 한마디만 했더라도 포기했을 거예요. 천 번을, 구백구십 번을 해가지고 실패한 사람이 또 해요? 자기가 천재라고 믿기 때문에 또 시도하고 또 시도하고 해서 이런 불을 발견해가지고 하는 사람이 밤에까지, 이게 없었더라면 지금 어떻게 해요? 촛불이나 호롱불에서 우리가 공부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끔찍한 일이고, 전기 없으니까 냉장고도 못 켜고 끔찍한 일인데, 에디슨 덕분에 세상에 혁명이 일어나는데, 그거는 그 어머니의 도움으로 에디슨 스스로가 나는 천재야, 천재야, 나는 천재. 믿음이 에디슨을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담임 선생님 말대로 아, 나는 전능하구나, 전능하구나, 전능하구나 하고 평생하고 살았더라면 어떻게 됐어요? 전능하로 전락해버린 거예요. 나는 주님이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하늘나라의 성령을 가득히 받는 사람이다, 받는 사람이다, 받는 사람이다 하고 성령 가득한 사람이다 하고 사는 사람은 세상이 달라지는 거예요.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보는 관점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이 어떻게 말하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남편이 뭐라고 하든 성령 받아가지고 미쳤구만 그런 말을 하든 무슨 말을 하든 중요한 게 아니야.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은 누구요? 하느님이고 성령이고 나 자신이에요. 내가 성령 받은 사람이다, 성령 받은 사람이다, 성령 받은 사람이다 숨 쉬듯 되뇌이면서 성령이 살아있는 사람처럼 살아가면 성령께서 나를 매 순간 하늘나라로 초대할 겁니다.
하늘나라는 죽어서 가는 나라가 아니고 하늘나라는 이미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와 있다. 누구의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에요. 하늘나라는 여러분 가운데 와 있다. 성령을 두고 하신 말씀이에요. 나는 성령을 받았습니다. 나는 성령을 받아서 이제는 요리를 하면 기가 막히게 합니다. 내가 그렇게 믿으면 돼요, 안 돼요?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요리 강습 갈 필요도 없어. 나는 성령을 받아서 일 등 요리사다 하면 성령께서 알려줄 거예요. 나는 성령을 받아서 남편을 기가 막히게 사랑하는 사람이 됐다 하고 믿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성령을 받으니까 남편이 나를 보면 어쩔 줄 모른다. <laughs> 이렇게 믿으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남편과 관계없어. 남편이 사랑하든 안 하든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야. 그런데 내 믿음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성령을 받았더니 남편이 나만 보면 좋아서 죽으려고 그래. 이 믿음은 누구를 위한 거요? 나를 위한 거야. 실제로 하느님이 성령을 보내면서 나는 너를 보면 좋아서 죽겠다 하고 말씀하신 분이 누구요? 하느님이요. 잃었던 아들의 비유에서 보면은 아들이 멀리서 다가오니까 아버지는 어떻게 했어요? 다리를 부러뜨려 버릴 거야. 그랬나요? 그동안 내가 평생 모았던 재산의 반을 다 탕진하고 돌아왔으니 성질이 나요, 안 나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 주님은, 하느님은 달려나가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가락지를 끼워주고 신발을 신겨주고 살 빠진 송아지야, 살찐 송아지야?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그 다음에 뭐요? 온 동네 잔치를 베풀면서 죽었던 아들이 살아왔다 하는 기쁨으로 충만한 이 아버지가 누구요? 우리의 아버지.
성령 받은 모든 사람을 이렇게 대한다는 거예요. 이보다 더 큰 은총이 있어요? 우리 세상을 창조하신 아버지, 숨 쉬는 순간마다 나를 만나면 좋아서 죽으려고 그래. 누가? 아버지 하느님. 이런 분이 계시는데 남편이 좀 나에게 좀 시큰둥해도 내 남편은 나를 보면 좋아서 죽으려고 그래 하는 것처럼 살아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이제는 주님이 주신 이 넘치는 은총을 내 것으로 삼고 살아버리는 거야. 자, 옆 사람 쳐다보고 살아버리는 거야. 예수님처럼 살아버리는 거야. <clears throat> 성모님처럼 살아버리는 거야. 성모님으로 하여금, 성모님으로 말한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힘든 삶을 살았죠. 결혼하기도 전에 임신했다는 사연, 자랑할 수 있는 건 아니죠. <clears throat> 우리가 성령으로 잉태했다 하니까 좋게 봐주는 거지. 그때 당시 주위 사람들이 내가 성령으로 임신했다 하면 뭐라 그래? 좋은 말은 안 돼, 못 듣지. 오랫동안 이천 년 동안 미화돼가지고 좋게 보는 거지. 성모님으로서는 기막힌 사연 아니에요? 또 어느 순간 아들이 또 미쳤다는 소문이 났고 찾아갔더니 누가 내 어머니야 하면서 엉뚱한 말씀을 해버리고, 그런데 어느 날 그냥 골고다에 갔더니 아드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엘로이 엘로이 하고 계셨잖아요. 어떻게 보면 성모님만큼 기막힌 인생은 없었는데 이런 모든 거를 역전시켰어요. 어떻게? 성령의 은총으로. 내 영혼이 내 영혼이 내 구세주 하나님을 생각하는 기쁨에 내 마음이 설렙니다. 마치 설렌 사람처럼 사신 거예요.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았다고 볼 수 있죠. 현실은 남편이 먼저 세상 떠났잖아요. 그때의 과부 인생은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여성들에게는 직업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남편이 떠나면 과부, 그래서 예수님이 가난한 사람 중에 과부를 첫째로 친 거예요. 후견인이 없어요. 돈 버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구걸해야 되는 거예요. 때로는 몸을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 어려운 사-, 현실이지만 성모님은 내 영혼이 내 영혼이 내 구세주 하나님을 생각하는 기쁨에 내 마음이 설렙니다 하는 마음으로 매 순간을 사셔서 우리에게 그런 아름다운 노래를 전해주신 거예요. 나도 이제는 세상이 뭐라 그래도 삶이 어떤 환경이어도 아무리 남편이 나를 힘들게 해도 하느님께서 나를 무척 사랑하는 존재로 매일 살아버리는 거야. 이 세상에서 가장 은총 많은 여인으로 살아버리는 거야. 성령 은총으로 숨쉬는 순간마다 주님께서 당신의 사랑을 몽땅 내 받으시, 몽땅 주기 때문에 그걸 온전히 받은 사람처럼 살아버리는 거야. <laughs> 이렇게 말하려면 한없이 말하겠네. 여기까지 끝납시다. 여러분 모두 성령 받은 사람으로서 하느님의 자녀로서의 자부심을 갖고 우리 아버지는 하느님이요, 그 아버지는 나에게 꼭 필요할 때마다 성령을 아낌없이 주신다는 굳은 믿음으로 어떤 도전과 어려움과 환난을 이겨내서 바오로 사도처럼 무엇이 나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놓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입니까? 역경입니까? 남편이 나를 함부로 하는 것입니까? 자녀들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것입니까? 옆 사람이 나에게 뒷담화하는 것입니까? 그 무엇도 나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